여섯 번째 벨은 이전 벨보다 10배는 더 컸다. 그딘 큰큰한 책을 쓰는 하르방이 사람섰다.
오, 탐험가가 도착하였네.
그이가 두린 왕자를 발견하영 외울렀다. 두린 왕자는 탁자 위에 아지양 헛검 흘근 돌았다. 너무 오래, 너무 멀리꺼정 여행한 탓이다.
는 어디서 오라신고?
하르방이 두린 왕자신디 물었다.
이 두터운 책은 뭐과?
두린 왕자가 물었다.
할아버지는 이디서 뭐합니까?
나는 지리학자요.
지리학자가 뭔디 말씀?
지리학자는 바당형, 나가 어디신지, 도시형, 산, 사막이 어디신지 연구하는 학자주게.
점이지쿠다. 드디어 진짜 직업을 만났수다.
두린 왕자는 지리학자의 배를 둘러보았다. 이 정도로 큰 벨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할아버지 벨은 참말로 아름답수다. 너른 바당도 이수강?
그건 모르켜요.
지리학자가 대답하였다.
아, 산은 말씀?
모르켜요.
도시형, 내형, 사막은 말씀?
갓도 모르켜요.
할아버지는 지리학자인 허예수게.
맞슈. 하지만 탐험가는 아니지요. 탐험가가 필요한디 하나도 하신 게 도시형, 내형, 산이형, 바당, 너른 바당광 사막수를 세로 댕기는 건 지리학자가 하는 일이 아니주게. 지리학자는 중요한 일을 하느랜 돌아댕길 시간이 없거든게. 한시도 책상을 떠날 수가 없어. 대신 울리는 이디서 탐험가들을 만났니? 탐험가들한테 질문을 하고 그이들이 기억하는 걸 기록하는 거죠. 어느 탐험가의 기억이 흥미로워 보이면 원래는 그이가 양심적인 사람인지 조사한단다.
무사 경하는 것과?
탐험가의 거짓말은 지리학자의 책을 엉망으로 만들거든. 탐험가가 술푸대가 아닌지도 조사하주.
무사 마심?
두린 왕자가 물었다.
술에 취하면 사물이 두 개로 보이니까.
원래는 산이 하나밖에 어신디 지리학자가 두 개엔 기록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나가 아는 사람이신디양 좋은 탐험가는 못될 것 암수다.
경할 수 있쥬. 탐험가가 양심적인 사람으로 판명나민 이제 그이가 발견한 것들을 조사하매.
직접 가그네 마심?
아니요, 그건 너무 힘들쥬. 대신 탐험가한테 발견한 것을 입증할 만한 증거를 가져오랜 요구한다. 예를 들어 어마어마하게 큰 산을 발견했댄 하민 산에 식당 큰 돌을 가져그네 오랜 하는 거라. 지리학자는 문득 뭔가를 깨달아 흥분하여 골았다.
너야말로 멀리서 와시큰 게. 너도 탐험가요. 너네 별 이야기를 골아주라.
지리학자는 장부를 펴온 다음 연필을 깎았다. 그이는 일단 탐험가들의 이야기들을 연필로 적고 기다렸단 탐험가가 증거를 가져오면 잉크로 기록한다.
골아보젠?
지리학자가 물었다.
아, 우리 별은 예?
두린 왕자가 골았다.
아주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조감았음. 화산이 시계 이수다. 두 개는 활화산, 한 개는 휴화산이우다. 경헌디 휴화산도 언제 어땅 될지 모르쿠다. 어땅 될지 모르지.
지리학자가 골았다.
꽃도 한 송이 이수다.
꽃은 기록하지 아니한다. 지리학자가 물었다.
무사마씨, 얼마나 예쁜디.
꽃은 덧어신 때문이주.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과?
지리학 책은 모든 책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사실을 기록하는 거라. 결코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아주. 가령 산이 이동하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너른 바당의 물이 말라부는 일도 경하주. 우리는 그냥 영원한 사실만 기록하매. 지리학자가 골았다.
하지만 휴화산이 다시 활동을 시작할 수도 있수다.
두린 왕자가 끼어들었다. “덧엇다’는 게 무슨 뜻인지 골아줍서.
휴화산이든 활화산이든 우리한테는 마찬가지라.
지리학자가 골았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산이라. 산은 배넛지 않으니까.
그니까 ‘덧엇다’는 게 무슨 뜻이꽈?”
살멍 헌 번 질문한 건 결코 포기하는 법이 어신 두린 왕자가 다시 물었다.
“곧 사라져불 위험이 싯다는 뜻이라.” “나꽃이 사라져불지도 모른댄 마심?”
“물론이주.”
“나꽃은 덧어신 존재로구나.”
두린 왕자는 생각하였다.
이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가진 거라곤 가시 네 개가 전부여. 경헌디도 나는 그런 꽃을 혼자 두어 배를 떠나왔구나.
두린 왕자는 처음으로 후회하였다. 하지만 다시 용기를 냈다.
“다음에 어느 배리 가보카마심?”
“지구라는 배에 가보라. 아주 좋은 디랜 허더라.” 두린 왕자는 꽃을 생각하멍 지를 떠났다.